잘했는데?
아니 왜 자꾸 실패하냐? 세 번 연속 성공 못 해주나?
<laughs> 방역 이지랄하네.
아들아들.
오.
이거 거리 안 되잖아.
이거 정글 두 개 나오네.
오, 나이스. 오.
와, 개 지렸다.
잘했다. 이플평 공연 잡는다. 보여줄게. 아니 진짜 뭐하냐?
아, 저거 못 따냐? 아.
이태용의 타로 일기.
이게
우와.
어. 어. 어.
태양의 타로 2편.
바로 빼야 돼.
또 타로 계획이야?
타로 일기 2편.
또 타로 계획이야?
사망 예정.
또 타로 계획이야?
근데 이번에 감옥에 지가 들어갔다.
얘 뭐야?
아이.
야, 너 아무리 그래도 섬멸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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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버지 섬멸은 오버지 섬멸은 오버지 섬멸은 오버지 섬멸 오바 섬멸 오바라고.
아 진짜 이 씨발.
회사인 거 보니까 너무 기분 좋다. <laughs> 그러니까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적팀 3용이었네.
우리도 이용이.
1용인가? 아 그러네.
재밌겠다.
이게 실력이
오, 멋있는데. 멋진 죽였는데.
오!
오,
오!
조이가
찍어 찍어 녹화해.
뭐지?
오?
어?
어, 뭐.
아, 속박 맞았는데!
어, 야.
<laughs> 야! 이상한데, 죽었다. 어? 어?
어, 야야야. <laughs> 나 유기하면 어떡해. 뭐야.
어? 오바야.
어?
양치 하이킹했어.
나이스! 야, 미친.
오. 오.
아이씨.
인생 깝치다고 정말 있죠?
어깨는 꾸준히 단련해.